아, 이 버섯을 오늘 보게 되네요. 이 버섯은 갈황색 미치광이 버섯입니다. 갈황색 미치광이 버섯. 아, 이걸 먹게 되면 어, 신경계통을 건드려서 환각상태에 이릅니다. 그래서 미치광이 버섯이라고 이름 지었는지 모르겠는데요. 아무튼 갈황색 미치광이 버섯이고요. 우리나라 전국적으로 분포하고 전 세계적으로 분포 자생한다고 알려지고 있는 독버섯입니다. 아, 이 갈황색 미치광이 버섯은 이렇게 살아있는 이 나무 침엽수에도 드물게 붙고 거의 뭐 쓰러진 활엽수에 많이 붙는 버섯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. 예, 물박달나무입니다. 물박달나무인데 예, 누워있지만 살아있습니다. 아, 이렇게 붙어 있네요. 갈황색 미치광이 버섯, 예, 조심해야 될 버섯입니다.